안녕하세요. 소신파 투자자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을 바꿔줄 수 있는 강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나요? 오늘은 목표와 시스템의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스콧 애덤스의 더 시스템의 일부 내용입니다. 스물한 살의 나는 대학 졸업장을 손에 쥐고 캘리포니아행 비행기에 올랐다. 살면서 처음으로 탄 비행기였다. 당시 성공에 대해 잘은 몰라도 한 가지는 확실히 알고 있었다. 주민 이천 명에 불과한 우리 동네 뉴욕주 윈덤에서는 성공을 거두기 힘들다는 점이었다. 당시 나보다 몇 년 앞서 모험심이 더 강했던 나의 형 데이브는 폭스바겐 비틀을 직접 몰고 대륙을 가로질렀다. 따뜻한 날씨와 매력적인 여인을 찾아가겠다면서 자동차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엘에이에 도착한 형은 지금도 그곳에 살고 있다. 당시 나는 엘에이에 도착하면 은행 취직에 성공하고 기회의 땅 캘리포니아에 내 집을 장만할 때까지 형의 낡아빠진 소파를 침대 삼아 지낼 계획이었다. 엘에이로 출발하기 며칠 전 차를 여동생에게 넘기고 받은 돈으로 표를 예약했다. 나는 부모님이 졸업기념으로 장만해주신 쓰리피스 정장을 뿌듯한 마음으로 입었다. 나의 유일한 정장이었다. 당시 나는 모든 사람이 정장을 입고 비행기를 타는 줄로만 알고 있었다. 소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란 내 주위에는 비행기를 타본 사람이 많지 않았다. 아버지가 이십여 년 전에 비행기를 탄 적이 있다고 하긴 했지만 별다른 말씀을 하신 적은 없었다. 원래 비행기뿐만 아니라 어떤 주제에 대해서도 말이 많은 분은 아니었다. 입이 무겁다고 해야 하나. 근처에 친척들이 몇 명 살긴 했지만 비행기를 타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내가 비행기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여기저기서 조금씩 주워들은 내용뿐이었다. 그러니 아무 옷이나 입고 갔다가 복장 불량으로 탑승을 거절당하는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해야겠다는 마음이었다. 내가 이런 식의 실수를 종종 저지른다. 게다가 다림질도 할 줄 몰랐던 터라 혹여 정장이 구겨질까봐 가방 안에 넣을 수도 없었다. 캘리포니아에 도착하면 바로 면접을 보러 가야 하니 노숙자처럼 보이지 않으려면 나의 유일한 양복을 이렇게 입고 가는 수밖에 없다는 계산이 나왔다. 여러모로 정장을 입고 비행기를 타는 게 상책이었다. 나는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의 옆자리에 앉게 됐다. 촌스러운 헤어스타일에 싸구려 정장을 걸치고 오지 말아야 할 곳에 온 사람처럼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하던 내가 그 사람 눈에는 꽤나 이상해 보였을 것이다. 그는 내게 캘리포니아행 비행기를 타게 된 사정을 물었고 나는 그의 질문에 대답했다. 나는 그에게 하는 일을 물었고 그는 자신이 나사 만드는 회사의 씨이오라고 답했다.
회사 오너는 아니고 고용된 월급 사장이라고 말했다. 그러더니 내게 진로에 관한 조언을 하기 시작했다. 젊은 시절에 그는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즉시 더 나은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다고 했다. 구직이란 게 당장 필요할 때만 하는 활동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서. 생각해보면 정말 맞는 말이다. 당신이 완벽히 이직 준비를 마쳤다고 생각하는 순간 멋진 일자리가 당신을 기다렸다는 듯이 불쑥 다가올 일은 없지 않은가. 나는 그의 조언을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전부가 아니며 더 나은 일을 찾아야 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였다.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을 지녀야 한다는 말을 들은 건 그때가 처음이었다. 그는 더 나은 조건을 찾는 시스템을 통해 여러 회사들을 거치며 경험을 쌓았고 마침내 씨이오의 자리에 올랐다고 했다. 만약 그가 구체적인 목표나 승진을 염두에 두고 진로를 선택했다면 그의 선택지는 매우 제한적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시스템에서는 전 세계가 잠재적인 직장이었다. 지난번 일자리보다 좋고 또 한 번의 성장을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 새로운 직업이 될 수 있었다. 그렇다면 그는 자신이 일하는 회사의 고용주에게 충성심을 지니고 있었을까? 그렇지 않았다. 단지 자본주의 규칙에 맞게 행동했을 뿐이었다. 회사 고용주도 사업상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언제고 어떤 이유로든 자신을 주저없이 해고했을 테니까. 그 역시 고용주의 방식대로 했을 뿐이었다. 그날 기내에서 내가 확인한 두 번째 교훈은 겉모습이 중요하다는 사실이다. 목적지에 도착할 즈음 그 씨이오는 내게 명함을 주며 내가 원하기만 한다면 지금 회사에 자리를 마련해 주겠노라고 장담하듯이 말했다. 만약 그날 내가 해진 청바지에 허접한 티셔츠를 걸치고 낡아빠진 운동화를 신고 있었다면 내게 그런 제안을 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나는 사회생활 내내 촉각을 곤두세운 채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을 활용하는 사람들의 사례를 찾고자 했다. 내가 본 바로는 시스템을 활용하는 사람이 더 나은 성과를 거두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시스템 지향적인 사람은 이미 익숙한 것들도 더욱 새롭고 더욱 유용하게 활용하는 길을 찾아내는 방법을 터득했다. 막말로 목표 설정은 패배자들이나 하는 짓이다. 거의 그렇다. 예를 들어 당신의 목표가 십 킬로그램 감량이라고 하자. 당신은 그 목표를 달성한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달성할 때까지 늘 목표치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끼게 된다. 즉, 목표 지향적인 사람은 항상 실패의 순간들을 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이다. 이런 생각은 사람을 짜증나고 지치게 한다. 점점 목표 달성이 힘들어지고 불편하게 느껴진다. 심하면 목표를 포기하기도 한다. 물론 목표를 달성하는 순간의 기분은 그야말로 끝내준다. 하지만 목표 달성이란 곧 자신에게 목적의식과 방향성을 제시하던 무언가를 잃어버렸다는 말이기도 하다. 이제 남은 건 짧은 성공의 만끽 후에 찾아오는 공허함과 허무함뿐이다. 공허함을 느낀 당신은 또다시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성공하기 전에 실패 상태로 되돌아가는 상황을 반복한다.
시스템이냐 목표냐, 이 모든 게 말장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설사 목표가 없는 듯 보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무 목표도 없는 시스템이 어디 있느냐고 할 수도 있다. 그 말도 어느 정도는 맞다. 반대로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목표 달성을 위해 시스템을 활용한다고 말할 수도 있다. 뭐, 원한다면 목표와 시스템이라는 단어를 함께 사용해도 무방하다. 단지 내 말은 시스템과 목표가 서로 다른 개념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라는 것이다. 목표 지향적인 사람은 아무리 잘해도 목표를 달성하기 이전에는 실패 상태에 머물러 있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영원한 실패의 늪에 빠져 살아야 한다. 시스템 지향적인 사람은 자신이 의도하는 바를 실행한다는 점에서 시스템을 적용할 때마다 성공한다. 목표 지향적인 사람은 시도할 때마다 좌절감과 싸워야 한다. 시스템 지향적인 사람은 자신의 시스템을 적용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진다. 개인의 에너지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유지한다는 점에서 시스템과 목표에는 큰 차이가 있다. 목표가 아닌 시스템 모델은 인간이 하고자 하는 거의 모든 일에 적용할 수 있다. 다이어트를 예로 들면 이십 킬로그램 감량은 목표지만 올바른 식습관은 시스템이다. 운동은 어떤가? 네 시간 이내 마라톤 완주는 목표지만 매일 운동하기는 시스템이다. 사업에서 백만 달러 벌기가 목표라면 지속적으로 혁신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가 활동은 시스템이다. 당신이 장기적으로 행복해지기 위해 무언가를 매일 꼬박꼬박 하는 것은 시스템이다. 반면에 특정한 어느 시기에 무언가를 달성하고자 기다리고 있다면 그것은 목표다. 원래 말이라는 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처럼 들린다. 매일 운동한다는 것 자체가 결국 목표가 아니냐는 말이다. 목표라는 단어의 일반적인 의미를 생각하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는 목표란 한 번 달성하면 끝나는 무언가인 반면에 시스템은 더 나은 인생을 위해 규칙적으로 행하는 무언가라고 해두자. 시스템에는 마감 시간이나 한계가 없다. 그리고 시스템을 따라가는 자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건지 아닌지는 당장은 확인하기 어려울 수 있다. 내 말을 들어보라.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해보면 그들 대부분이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을 따랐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 큰 성공을 거두면 언론에서는 흥미로운 기사거리를 만들어낸다. 그로 인해 사람들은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이 자주 성공을 거두는 걸로 오해하게 된다. 하지만 당신의 주위 사람들을 살펴보라. 실제로는 시스템이 목표보다 더 낫다는 진실을 알 수 있다. 혹시 큰 성공을 거둔 사람이 있거든 그가 어떻게 성공에 이르렀는지 면밀히 물어보고 확인해보라. 아마 당신도 그 성공의 기저에 깔린 시스템, 그리고 그와 함께 찾아오는 특별한 행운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시스템이라고 하면 페이스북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가 생각난다. 저커버그를 보면 성공을 향한 그의 시스템에는 열심히 공부하기, 뛰어난 학점 받기, 명문대에 입학하기, 그리고 부를 보장받을 수 있는 기술 개발하기가 포함되어 있는 듯하다.
결과적으로 그는 페이스북의 폭발적인 성장을 통해 순식간에 부를 쌓았다. 설사 페이스북이 아니었어도 이런 시스템을 갖춘 사람이라면 다른 스타트업을 시작했든 아니면 기존 기업에서 능력을 발휘하여 많은 연봉을 받았든 어떻게든 백만장자가 됐을 가능성이 높다. 다만 저커버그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할 거라는 사실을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다 해도 이 정도로 큰 성공을 거둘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뿐이다. 워런 버핏은 투자에 이런 시스템을 적용한다. 저평가 주식 매입하기, 그리고 주식을 평생 또는 중요한 변화가 발생하기 전까지 보유하는 것이 그의 시스템이다. 내가 극도로 간소화해서 설명했지만 이 시스템은 수십 년에 걸쳐 대단한 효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듬해 이십 퍼센트 상승을 꿈꾸며 주식을 사들이는 개인 투자자와 비교해보라. 개인 투자자의 행위의 목표는 있지만 시스템은 없다. 개인 투자자의 수익률이 일반적으로 시장 평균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은 별로 놀랄 일도 아니다. 내 친구 중 하나가 천부적 소질을 지닌 영업사원이다. 주택부터 토스터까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팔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친구인데 주로 서비스 기간이 자동적으로 연장되는 분야를 선택해 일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서비스를 한번 판매하면 고객이 사망하거나 사업이 망하지 않는 이상 계약이 자동 연장되어 수수료가 계속 입금된다는 뜻이다. 그 친구 인생의 최대 고민거리라면 요트를 점점 더 큰 걸로 바꾸는 바람에 신경 쓸 게 많아진다는 정도다. 주위에서는 그를 행운아라고 한다. 하지만 내가 보는 그는 자신의 재능이나 능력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행운이라는 벼락을 맞을 가능성을 크게 높인 시스템을 가진 사람이다. 실제로 그 친구가 구축한 시스템은 경기나 운이 좋지 않은 시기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견고하다. 그렇다면 그 친구는 자신이 선택한 분야에 무한한 열정을 품고 있을까? 답은 이렇다. 그럴 가능성이 전무함 대신 그는 시스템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열정을 압도적으로 능가한다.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목표와 시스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목표는 단기적으로 우리를 이끄는 힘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인 성공과 행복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시스템에서 비롯됩니다. 마크 저커버그와 워런 버핏 같은 성공한 인물들이 보여주는 공통점도 결국은 그들의 뛰어난 시스템 덕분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시스템을 구축해보세요. 그것이야말로 성공과 행복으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